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실크 트레일즈 고양이 찾기 게임 Cats in the Grove 시작하도록 할게요. 현재 voice changer 사용 중으로 발음이 어눌하거나 이상할 수 있습니다. 이상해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현재 스팀에 무료로 있는 게임입니다. 재생. 무료 게임 치고는 괜찮을 것 같다. 아이고, 제 충전을 핸드폰 충전하는 게만 좀 꽂아놓고 바로 시작할게요. 고양이 지금 14마리 찾으려고 하는데, 이게 나는 화면에서도 이제 눈이 아프지만 이제 보시는 분들도 눈이 아플 수 있다는 점 당연한 거겠지. 내가 아픈데 핸드폰으로 보는 사람은 또 얼마나 아플 거야. 자, 충전기가 여기 있군. 고양이 14마리를 찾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찾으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한 게임이죠. 눈이 좀 아프다는 거 빼고. 화면이 이게 전체 화면이고 확대를 한다고 해가지고 화면이 움직여지지는 않네요. 오히려 이게 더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설정이 있나, 설정? 없으면 없는 대로. 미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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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 돈이 아픈 힐링게임. 이게 움직여지면 좋을 텐데 안 움직여지네. 이거 돼지였잖아. 개고 이거 아니고 이건 무슨 짐승이야 이거는? 짐승이긴 한 거야? 아니 거북이도 있고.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. 예전에는 이제 고양이 찾기 게임을 좀 많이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좀 안 하게 됐어요. 지루하더라고. 도파민 빵빵 터지는 그런 것도 없고 해서 뭐 도파민이 터지는 게 중요하진 않지만. 도로도동 또동.
응? 넘어가지는 거 아니야? 1번. 다 찾았지? 1번은 다 찾았고. 그럼 2번으로 넘어가서 여기도 13마리. 이거 아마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. 금방. 삐용. 이거 다 사람 손으로 그린 거 아니야? 그쵸? Hello, can you help me find me cats? 괜히 발음 좋은 척. 영어는 쥐뿔 할 줄도 모르면서 패턴이 거의 비슷하긴 하다. 얘 서 있었어. 오프리에 또 없고. 어우, 눈알 빠져. 여기도 없고. 지금 한 마리 남았는데. 여기 있다. 띠리띠딩 띠딩. 나가기. 이거 그러면은 4개까지 하면 끝나는 거네. 네 고양이를 찾아주세요. 알겠습니다. 여기는 19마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이제 10마리 남았다. 미용, 미용, 미용. 핫. 이 자체가 완전 작봉인데, 작봉?
세 마리가 남았습니다. 가운데 쪽에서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 우측에, 아, 좌측에 좀 있지 않을까? 여기 두 마리 남았어, 두 마리. 비율적으로 봐봐, 비율적으로. 가운데 쪽에 있었고, 이쪽? 이 위쪽에는 없나, 이쪽에? 여기서 이제 화면을 조금 조금씩 이동하면 되는데, 확대랑 클로즈업이랑 이제 멀어지는 거 그것밖에 안 되니까, 뒤가 화면 자체가 이동이 안 되니까 조금 불편하네요. 어쩌겠어, 무료 게임인데 그냥 그런갑다 하고 해야지. 응? 있을 것 같은데 두 마리나 못, 아니다, 씨. 자식아, 어? 이거 고양이 아니야? 맹수인가, 그냥? 고양이가 아니고? 어디 있을까나? 더 고됐을까? 고양이가 있을 만한 곳이 어디야? 어디에 있어? 뭐, 여기 있어? 이 가운데 쪽 라인에 있을 것 같은데 괜히 막 구석탱이로 가서 안 찾고 야, 되게 엄한 데에 숨어있는 거 아니겠지? 확실히 좀 단색이라, 아, 사다시 단색이라서 그런지 눈이 많이 아픕니다. 자, 마지막 4번 스테이지. 이거 하고 끝나면 뭐하지? 네, 고양이들 찾아줄래요? 봐서요. 아, 이게 화면, 이게 전체인가 보다. 하나. 총 13마리니까 하나, 둘. 아니, 고양이가 무슨 양만 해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후. 이제 5마리 남았습니다. 5마리. 4마리.
넷, 셋. 어디, 이제 세 마리만 찾으면 여기 끝인데, 하나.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, 두 마리. 마지막 한 놈 어디 갔을까, 한 놈. 동동, 도도도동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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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아, 찾았다, 이 녀석. 나가지. 이게 끝입니다, 이게. <laughs> 이게 끝이었어요. 몇 분 했죠? 제가 지금 자, 10분 만에 끝나는 게임이었습니다. Silk Trails Cats in the Grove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바로 또 끄고 다시 또 이어서 해야지. 자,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.